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제이 수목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럭키블럭을 해볼 건데요. 이 저 상자 안에 럭키블럭이 들어있어요. 그걸 파밍해서 보스를 잡는 걸 하도록 하죠. 일단 여기 럭키블럭 한 세트가 있고, 이거는 이거 스켈레톤, 뭐 슬라임, 뭐 거미, 뭐 동굴거미, 좀비, 뭐 creeper, 뭐 마녀, 뭐 이렇게 있고요. 이 녀석들이랑 대결을 해볼 건데요. 일단 파밍 장소는 여기입니다. 대결장은 저 앞에 저기 십 곱하기 십 저 좁은 곳 안에서 이 몬스터들과 대결을 하도록 하죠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자, 이건 럭키블럭이니까 행운이 있을 거야. 제발! 으! 아! Wither, Wither! 안 돼. 그렇지! 다이아 풀 세트! 나이스. 이따가 입어야지. 몬스터랑 싸우기 전에. 어, 사람 살려. 어, 육 초 오, 사, 삼, 이, 아. 어. Oh my god, 사람 살려. 아. 어우씨. 아, 난리 났어. 지금은 너무 위험했던 상황이었어요. 갑옷을 입어야겠어. 어. 갑자기 확 밤이 되더니, 아, 나 미치겠다. 아. 이게, 이씨. 죽어, 이씨. 맨손 싸움이다. 오, 안녕하세요. Lucky villager 필요 없어요. 흐뜨! 가죽. 아, 시끄러워. 정말 시끄럽군요. 사운드 볼륨을 꺼놓읍시다, 그냥. 오케이. 칼 나와주고. 아, 럭키 소드 나와야 될 텐데. 아, 미치겠다, 씨. 우와, 저.